그 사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대한민국의 뮤지컬 배우이자 탤런트, 영화배우이며 멀티 엔터테이너 조정석입니다. 그는 연기가 본업이지만 예능 방송, 음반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데요. 캐릭터 소화 능력이야 당연하고 순발력이 뛰어나며 특유의 분위기로 가지각색의 캐릭터성을 가지고 있는 배우이죠. 조정석은 2004년 뮤지컬 호두까기 인형으로 데뷔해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며 입지를 다졌고 현재는 스크린과 안방극장, 무대를 넘나들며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뮤지컬에서 한창 활동할 당시 뮤지컬계 아이돌로 불렸다고 하네요. 2012년 3월 21일 첫 방송된 드라마 더킹투하츠에서 왕실 근위 중대장 은시경 역을 맡았고 그 다음날 개봉된 영화 건축학개론에서는 승민의 친구 납득이로 출연하여 전혀 다른 매력을 발산했는데요. 이 역할은 그야말로 초대박이 났는데 영화 자체의 평가도 호평일색이었으며 매우 흥행한 데다 특히 납득이의 분량이 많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납득이가 나올 때마다 말 그대로 영화관의 관객들이 하나하나 반응하며 빵빵 터졌죠. 영화에선 찰진 코믹 연기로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준 반면 비슷한 시기에 방송한 더킹투하츠 은시경 역과의 갭이 커서 못 알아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후 최고다이순신, 관상 등으로 인지도를 높였는데 최고다 이순신에서는 소속사 대표 신준호로 나와 아이유와의 케미가 돋보였으며 영화 관상에서는 송강호의 처남으로 나와 남남 케미에서도 어울린다는 평가도 많았는데 조정석의 깨알 애드리브를 볼 수 있었습니다. 2015년에 그는 박보영과 함께 드라마 오 나의 귀신님에 출연했죠. 까칠하지만 매력적인 셰프로 훌륭한 연기를 선보였고 시청률도 나름 흥행에 성공해 행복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다음에 질투의 화신으로 인생 캐릭터라고 불릴 정도의 연기력을 선보이고 공효진과 엄청난 연기 케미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죠. 특히 14회의 공효진과의 격정적인 키스신으로 인해 몇 시간 동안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는데요. 그 장면은 엄청난 조회수를 이끌어냄과 동시에 조정석의 이미지를 납득이에서 완전한 상남자로 탈피해버릴 정도로 대단했으며 조정석의 눈빛 연기와 대사 하나하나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어버렸고 이후 조정석은 엄청나게 많은 CF 제의가 들어오며 광고면에서도 정점을 찍었습니다.
2019년은 그야말로 바빴던 그인데요. 상반기에는 영화 뺑반에서 첫 악역을 맡았고 이후 드라마 녹두꽃에서 백이강 역을 꽤나 잘 소화했으며 무엇보다 2019년 하반기에 개봉한 영화 엑시트가 900만 명을 넘기는 흥행에 대성공하며 관상이 가지고 있었던 본인의 영화 최다 관객 수를 갱신하였습니다. 그해 2019년 하반기 신원호 PD의 신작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의사 이익준 역으로 출연이 확정되었는데요. 2020년 3월 12일 첫 방송됐고 역시나 출중한 연기력과 특유의 잔망미로 호평을 받았죠. 특히 극중 밴드에서 일렉 기타를 직접 연주하며 훌륭한 기타 연주 실력을 보여주었는데 중간에 공개된 OST 아로하는 음원 사이트 1위를 휩쓸었던 기록이 있습니다. 시즌1 인기에 힘입어 2021년 상반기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에도 출연하였죠. 조정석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가수 거미가 떠올려지실 텐데요. 2015년 2월 거미와 공개 열애를 선언했는데 둘은 2013년부터 지인의 소개로 만나 교제를 시작했고 이후 5년간의 열애 끝에 2018년 10월 별도의 결혼식 없이 언약식으로 정식 부부가 되었는데요. 작년 8월 6일에 첫 아이를 얻으며 딸바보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탄탄한 연기력으로 캐릭터의 개성을 배가시키며 호평받아온 조정석은 슬의생2가 종영한 뒤 또 어떤 캐릭터로 돌아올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